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오즈왈드 챔버스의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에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은 나의 최고봉 서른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저마다 나누어 가지도록 조각조각 갈라지기라도 하셨습니까? 바울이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기라도 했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이가 있습니까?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세례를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소식을 듣고 나는 그들 외에 아무에게도 세례를 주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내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떠들며 돌아다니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테니까요. 그러고 보니 스데바나 가족에게도 세례를 준 일이 있군요. 그러나 내 기억으로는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추종자를 모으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친히 이루신 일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고 그분의 추종자를 모으라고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화려한 말솜씨로 메시지를 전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그랬더라면 메시지 중심에 자리한 강력한 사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이 미련하고 어리석은 몇 마디 말 때문에 하찮은 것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메시지가 멸망하기로 굳게 결심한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겠지만 구원의 길에 들어선 사람에게는 완벽하게 이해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강력한 방식임이 입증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제가 전해드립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복음의 의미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속의 실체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거룩, 거룩을 복음 선포의 주요 목적으로 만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경우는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 자신의 구원이나 거룩의 체험을 말할 뿐 결코 개인 체험을 선포의 목적으로 삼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나 자신의 구원이나 거룩을 선포하도록 의탁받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의탁받은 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성자로 만들기 위해 구속의 고난을 당하셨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런 주장은 진리를 모르는 말, 말일 뿐입니다. 예수께서 구속의 고난을 당하신 이유는 온 세상을 구속하기 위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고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앞에 두시기 위한 것입니다. 구속이 각 개인에게 체험될 수 있는 사실은 구속의 실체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체험이 구속의 목표는 아닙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사람이라면 구원 및 거룩을 위한 우리의 끝없는 요청으로 인해 얼마나 피곤하고 귀찮게 했습니까? 또한 우리는 자신을 귀찮게 하는 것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 아침부터 밤까지 얼마나 하나님을 조릅니까? 우리가 복음의 실체에 반석에 접할 때만이 더 이상 사소한 번민으로 하나님을 괴롭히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의 인생 속에서 한 가지 열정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마음의 고통과 환멸과 환난을 환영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것들마저 그로 하여금 더욱 하나님의 복음을 향해 요동함이 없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원, 이 몸의 소망 무언가. 통일 찬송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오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봉독해드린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오는 말씀, 오늘 한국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닙니까? 고린도 교회는 은사는 충만했어요. 능력도 충만했어요. 그러나, 그러나 옛사람이 변화되지 못하고 에, 죄 가운데 사는 그 부끄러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나는 에, 베드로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또 바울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laughs> 이파 저파 예수 그리스도파까지. 이게 오늘을 사는 우리 한국교회가 이천 년 전 고린도 교회와 어쩌면 그렇게도 같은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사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인격과 성품이 변화되지요. 그러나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버지를 통해서 어머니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왔잖아요. 그러면 자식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를 닮든 어머니를 닮든 닮으면서 자라게 되죠. 성품도 자라죠. 음? 그런데 에, 우리 예수 믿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닮아야지 않아요. 그 닮아지는 것은 에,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받으면 닮아지는 거죠. 그런데 닮아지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뭐예요? 복음을 전파해서 예수 믿지 않는 우상 섬기는 사람들, 죄에 빠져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나의 소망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다. 하나님의 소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적에 간단하게 믿으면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가, 어? 이걸 깨닫고 그리고 계속 은혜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김광덕이와 예수 믿은 후에 김광덕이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달라지지 않았다. 십 년, 삼십 년 예수 믿어도 똑같다. 아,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건. 네? 그래서 에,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또 듣고 들으시면서 에? 에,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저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은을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사 절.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은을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앞서가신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을 통해서 주님은 나의 최고, 최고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회개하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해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 우리가 얼마 있지 않으면 주님이 오실 것인데, 아니 오늘 우리들이 아니면 주님 앞에 설 터인데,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살아생전 남은 시간 일 분 일 초 하루하루 아낌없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은혜, 믿음, 축복을 동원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한국교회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교회, 내 가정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면 한국교회 전체가 또 세계교회가 일어나 세계 천하 만민을 구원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특별히 북녘 땅의 이천오백만 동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투자하는 아버지여, 그 신령한 근심과 걱정하는 사랑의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권속들에게 은혜 후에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 이 시간은 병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병든 곳에 손을 얹어 싸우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안찰하시고 말씀 명령하시어서 깨끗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 꿈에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 아멘.